네. 자, 이렇게 긴 이 두 선수는 이게 카메라 갖다 놓고 한 1시간 떠들어 해도 잘 떠들 것 같아요.
그럼요.
예.
뭐 워낙 뭐 옛날부터 일단 고등학교 같이 나왔지 않습니까?
친했으니까. 대표팀도 같이 했죠.
예.
예. 자, YG의 공격 성공. 다시 균형을 맞추는 울산 모비스입니다.
와이즈 선수는 이렇게 보면 볼수록 참 재밌는 선수예요.
아. 예. <laughs> 예.
화려한 게 하나도 없는데 그 공헌도는 좋단 말이에요.
예. 아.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유재학 감독이 선택을 했을 겁니다.
최부경! 아하, 이정현의 수비 신경을 좀 썼던 최부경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그럼 신경 안 쓸 수가 없었죠, 이번엔.
양동근 top 쪽에서 아하, 에릭 와이즈의 공격자 반칙을 선언하는군요. 아쉬워하는 와이즈네요.
글쎄요, 몸싸움이 좀 심했나요?
예. 자, 유재학 감독의 남자 에릭 와이즈인데요. <laughs> 보실까요? 경진 선수를 팔을 잡고 끌었군요. 네.
저게 이제 사실 지금 서로 같이 했던 건 괜찮은데 지금 밀어대는 게 이제 파울이라는 얘기죠.
예. 마지막에
근데 저건 서로 감고 있는 거거든.
밀어.
그렇죠?
예, 예. 김선형 페이크 이후에 이번에 이종현을 거침없이 뚫어냈습니다.
아, 빨라요.
50대 48. 앞서 있는 서울 SK고요. 전준범 바운스 패스 이종현 싱글턴이 뒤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밀러가 준비했지만 주진 않았어요. 전준범 달아오릅니다. 3포인트 실패. 김선형 뒤쪽으로 테리크 화이트.
갑자기 그냥 볼이 휙 지나갔어요.
최부경 돌면서 훅슛 안 들어갑니다.
저런 것도 최부경 선수가 이렇게 급하게 할 이유가 없거든요. 볼 밑에서 그냥 one and one인데 1대1 찬스인데 조금 여유가 부족하네요.
예. 자, 연속 골 밑에서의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했던 최부경 선수입니다. 양동근. 자, shot clock 5초 밑으로 내려갑니다. 와이즈 걸면서 외곽으로 이종현 골 밑쪽으로 뺏기는군요.
늦었어요.
24초 violation에 걸렸습니다. 지금 YG가 해결을 못하면 지금 violation 걸릴 수밖에 없는 시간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와이즈 선수가 그냥 던져줬어야 될 부분이에요.
예.
근데 본인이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9점 앞서 있는 서울 SK. 테릭 화이트가 석점 시도였지만 tip-in 최부경 바깥쪽으로 빼줬습니다. 그리고 양동근 앞쪽에서 그리고 쏜살같이 앞쪽으로 질주 직전에 밀러 쪽을 봤군요. 밀러 아하, 쉬운 샷 메이드를 못 시키는군요.
놓쳤어요.
김선형 뒤쪽으로는 최부경
어우,
그리고 트래블링을 최부경이 범합니다.
지금 이종현 선수가 block을 제 타임에 참 잘하고 최부경 선수의 그 파워에 밀려서 넘어졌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이 정말 빅뱅이네요. 예. 부딪힘이 대단했습니다. 최부경과 이종현.
그렇죠?
제대로 된 수비를 하나 보여주는 이종현 선수인데요.
와, 지금 김선형 선수가 몰아넣고 참 잘 패스를 잘해줬는데 뭐 이종현 선수가 아주 기다리고 있었네요.
예. 자, 이번에 김민수를 뒤쪽에 위치시켜놓고 있는 이종현입니다. 툭툭 치고 들어갑니다. 한 손으로 TV 전준범 실패. 자, YG 리바운드예요. 아하, 슛을 성공시키는 에릭 와이즈입니다. 아, A 아니면 B, B 아니면 C 이렇게 여러 안들이 있는 모비스네요.
근데 와이 선수 항상 그 오펜스 리바운드 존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바지런하기 때문에 저런 그 루즈 볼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이 리바운드가 꼭 키 크다고 잘 잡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리바운드는 항상 그 리바운드 존에 들어가야 되고 또 자리를 잘 잡으면 항상 리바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싱글턴의 득점. 다시 2점 앞서는 서울 SK입니다. 주제는 모비스, 밀러. 자, 10초 밑으로 내려가는데요. 이제야 패스를 하는군요. 이주관 빠르게 와이즈 쪽으로. 테릭 화이트가 수비하고 있습니다. 돌면서 들어갈 때 마지막 터치가 화이트였습니다. 계속된 모비스의 공격. 남은 시간이 2.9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화이트 선수가 수비한 거는 이제 와이즈 선수가 잘하는 거를 화이트 선수가 금세 흉내내는.
예. 2.9초. 와이즈 바로 떠요.
아, 좋아요.
뱅크슛 성공.
아하, 참.
참 화려하진 않지만 참 득점을 차곡차곡 잘 넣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하죠. 득점해주죠. 수비 열심히 해주죠.
예, 수비 잘해주죠.
공도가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구단에서 어떤 그 타겟이 된 것 같아요.
그럼요. 여러 구단을 댕기면서 다 한 번씩 돌아가 왔다 갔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뭐 KGC도 막판에 좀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싱글턴의 연속 득점. 양동근 이종현 쪽으로. 바운스 패스 와이즈. 와이즈가 지금 골밑 쪽에서 많이 지금도 하지만 tip-in 쳐냈습니다. SK 공격. 중앙선 통과. Outnumber 상황. 그리고 더블 클러치 싱글턴. 팔로우슛 성공. 아, 싱글턴의 골밑에서 연속 득점입니다. 지금 넉점 차 앞서 나가는 SK입니다.
아하, 아깝네요.
아하하하.
전준범의 어떤 그 나가는 위치 쪽을 보고 지금 던지는 것 같은데,
저거는 이제 전준범 선수가 나오면서 잡아줄 줄 알았는데 전준범 선수는 컬을 했단 말이죠.
예. 지금도 싱글턴의 득점 장면이었고요.
네.
3쿼터 들어서는 싱글턴의 골밑에서의 득점 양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싱글턴에게 들어갈 때 이번에 와이즈가 그 전에 끊어낸다는 것이 파울을 범했습니다.
근데 저런 게 이제 찰스 우즈 선수의 이제 공백. 예, 저럴 때 이제 좀 느껴지죠.
조금 느껴지죠.
네.
예. 아무래도 높이와 힘에서는 아무래도 와이즈와 밀러가 좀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10개 구단 중, 지금 서지석 씨가 지금 농구 참 좋아하는 탤런트인데요. 역시 저 잘생긴 분들은 모자를 써도 이렇게 도드라지네요.
아니, 김수환 캐스터도 만만치 않아요. 네.
아유, 저는 뭐 비교 대상은 <laughs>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자, 테릭 화이트 반칙을 유도하는 슛이었는데요. 쳐냈던 상황에서 SK 계속된 공격입니다. 김선형, 김민수의 석점을 짧은 슛이었군요.
저런 게 지금 하나 들어가줬으면 SK 입장에서는 굉장히 도망칠 수 있는 그런 슈팅인데 말이죠.
그렇죠. 전준범, 김동현 다시 전준범에게 주고요. 전준범 짧았습니다. 함지훈 리바운드 들어갈 때 함지훈이 싱글턴의 어깨를 좀 짚었군요.
그렇죠.
함지훈의 파울이었습니다. 자, 3쿼터 한 절반 지났는데요. 싱글턴의 골밑에서의 득점량이 많아지면서 SK가 넉점차 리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유작 감독이 전준범을 좀 쉬게 해주고요. 김효범 선수를 투입, 문경 감독도 이에 뒤질세라 최준용 선수를 코트에 집어넣습니다.
이게 이제 감독의 이제 어느 수싸움인데 말이죠.
예.
자, 저렇게 되면 최준용 선수가 로우 포스트로 가죠.
그럴 수 있죠. 김효범이 따라 붙지만 신장 차이가 좀 있어요.
그렇죠. 자, 로우 포스트 하죠.
쉽게 안 들어가면 테릭 화이트가 달아오릅니다. 석점! 뒤집고 들어가는 테릭 화이트의 석점으로 점차를 벌려놓고 있는 SK입니다.
오늘은 화이트 선수의 그 슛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모비스에서는 화이트 선수는 굉장히 그 스크린을 이용해서 쏘는 슛이기 때문에 확실한 그 스위치가 나와야 될 겁니다.
예. 오늘 화이트의 말씀드린 대로 야투 성공률이 2점 석점 가릴 것 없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석점을 추가시키면서 7점 차로 벌려놓고 있는 테리코 화이트입니다. 신났네요, SK 쪽은.
<laughs>
오늘 득점력을 많이 끌어올리고 있는 테리코 화이트고요.
자, 벌써 뭐 화이트 선수 20점째 해주고 있어요.
예. 자, 코트 reporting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김선신 아나운서.
네, 최부경 선수 제대하고 나서 3경기 정도 지났는데요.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동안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최부경 선수의 모습을 아직까지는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 제가 물어봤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도 헤어스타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호식이를 생각나게 하는 그 앞머리 때문인데요. 동료 선수들에게 놀림도 정말 많이 당하고 본인도 거울을 볼 때마다 민망할 정도라고 합니다. 이유를 물어봤더니 군에 있을 때 사회에 나올 준비를 하면서 머리를 길렀는데 군 상부에서 머리를 당장 자르라고 명령이 떨어졌고 본인이 눈물을 머금고 직접 머리를 잘랐다고 하네요. 다시는 본인이 직접 머리를 자르지 않고 미용실에 가겠다고 다짐을 했는데요. 이처럼 최부경 선수의 앞머리가 정상으로 돌아올 때쯤 우리가 기억하는 그 최부경 선수의 모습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요?
네. 사실 뭐 많은 남성 팬들은 이제 군대 다녀오셨겠지만 이 말년 병장에 있어서 머리는 거의 뭐 생명줄과 같은 거거든요. <laughs> 네. 자, 군대 예.
근데 지금 보기 좋은데요, 뭐.
지금 깔끔해 보이네요.
네.
뭐 군대보다 더 무서운 사회생활입니다. 제대 후 세 경기에서 11, 7, 6득점을 뽑아냈던 최부경 선수인데 점수가 조금씩 뭐 하락이 되고 있긴 하지만 사실 제대 앞두고 머리 깎으라고 하는 것은 정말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말년병장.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이게 작전 타임의 득점은 굉장히 기분이 좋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코칭 스태프도 좋고 본인도 좋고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모비스의 지역방어로 바꿨죠, 수비를.
그렇네요. 김선형 빠르게 또 이어받고 있습니다. 싱글턴. 자, 5초 밑으로 내려갑니다. 3초, 2초, 김민수가 쏩니다. 안 들어가요. 수비 성공. 지역방어 첫 번째 성공하는 울산 모비스입니다. 이종현, 최준용이 따라 붙고 있습니다. 외곽으로 주기 직전.
자, 저거는 파울이 나왔죠.
자, 여기서 과연 헬드볼이 파울을 선언했어요.
자, 빨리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약간 예, 심판들끼리의 의사가 조금 100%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네. 지금, 네. 근데 저건 이제 거머쥐었지 않습니까?
예.
저렇게 이제 거머쥐었기 때문에 저건 파울을 보여도 얘기할 게 없죠. 그렇죠?
지금 최준용이 이때다 싶어서 지금 바로 덮쳤는데 <laughs> 분명히 경기 끝나고 또 이거에 대해서 둘이 또 얘기할 것 같네요. 예.
아니, 저건 뭐 파울을 누가 봐도 파울보다 얘기할 게 없어요.
<laughs> 최준용 선수의 표정 보십시오. 예.
저건 좀 요령껏 볼만 딱 잡아야 되는데 타이밍이 안 맞죠.
자, 네이트 밀러, 함지훈, 테릭 화이트 두고 베이스라인 reverse layup. 아, 긴 거리에서 성공했어요.
지금 화이트 선수는 함지훈 선수가 저렇게 하는 게 굉장히 낯설 겁니다, 아마.
낯설죠.
예.
예. 하지만 함지훈이 제일 잘하는 공격 능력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조금 거리가 있었는데 허리 유연한 함지훈 선수네요.
이제 그런 데서 살짝만 올려놔도 들어갈 수 있단 말이죠.
예. 걸렸어요. 김선형 석점!
아, 좋아요.
따라 붙을만 하니까 다시 벌려놓고 있는 서울 SK입니다. 6점 차.
지금 3점은 모비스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나쁘죠. 왜냐하면 지역방어에서 야투를 맞는다는 건 굉장히 기분 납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사실 지역 방어를 깨는 가장 큰 무기는 이 외곽슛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함지훈 다시 한번 테릭 화이트가 두 손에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푸싱 반칙 테릭 화이트.
맞습니다. 밀렸죠?
방금 전 그 reverse layup을 허용하지 않으려고 화이트가 수비를 했었고, 사실 김선형의 석점의 궤도는 저희 이제 중계석에서 딱 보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예, 저희는 사실 좀 먼저 알았습니다.
제대로 된 궤도였죠? <laughs>
<laughs> 아, 결정적인 석점이네요. 점수를 더욱더 벌려놓을 수 있었던 김선형의 석점이었고요.
이제 중계석의 뒤쪽에서 쏘는 슛은 볼 줄기만 봐도 이제 거의 이제 알 수 있습니다.
대충 알죠. 예.
어우, 저 최부경 선수하고 만만치 않네요.
아우, 치열하네요. 싸움이 이종현. 예.
예.
함지훈 빠르게 방향 틀었는데요. 이종현에 준다는 것인데, 아, 이종현은 마지막 맞고 나갔군요. SK 볼을 선언했습니다.
자, 반대포가 안 맞았어요.
최부경이 이를 악물고 버텼던 상황이었는데요.
자, 만만치 않죠?
예.
이 저런 모습은 옛날에 이종현 선수 저렇게 안 했거든요.
예, 예.
근데 굉장히 그 드세졌다는 표현이라 맞을 겁니다.
아, 예.
아마 저런 모습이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좀 악바리 같이 됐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싱글턴. 서로 패스 열렸어요. 변기훈 석점!
아, 좋아요. 아, 지금
야, 김선형과 변기훈 연속 석점으로 오늘 경기 가장 많은 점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9점 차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역 방어를 이제 수비를 바꿨는데 3점포가 두 방 맞았다. 그러면 이제 네, 유작 감독 생각이 많을 겁니다.
바꿔야죠. 예. 함지훈 석점 라인 바깥쪽에 던졌는데 짧았습니다.
짧아요.
아, 점수 차이가 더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요. 변기훈 또 지체 없이 쏘는데요. 짧았습니다.
근데 저런 거는 저런 찬스는 항상 많은데 말이에요.
예.
자꾸 뭐 물론 하나 던졌으니까 자신감 있게 던지는 건 좋은데 조금 아쉬워요.
그렇습니다. 좀 승기가 많이 올라와 있는 지금 상황이었기 때문에 fadeaway 림을 돌면서 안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싱글턴, 테릭 화이트, 그리고 석점을 길어서 김선형! 다시 한번 리바운드 이정현이군요.
모비스 전준범이 쏩니다. 짧았어요.
아, 오늘 전준범 선수 경기 안 들어가죠?
발뒤 안 들어가네요. 예,
바로 전경기까지 75%의 3점 슛 확률이었었는데 말이죠.
맞아요. 최근 두 경기 4개씩의 석점은 뽑아냈었는데 김선형 다시 한번 석점!
아,
아, 물오른 석점 감각을 보여줍니다.
이게 뭐 한 2분 만에 9점을 뺏겼어요. 모비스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석점의 위력인데 글쎄요, 모비스 유재학 감독의 지역 방어의 어떤 그 방향 설정이 뭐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전체에 좀 벌어지고 말았네요.
뭐 항상 그렇습니다. 뭐 지역 방어라는 거는 이제 상대의 야투가 안 들어가길 바라야 되는데 사실은 저렇게 야투가 들어가면 빨리 바꿔야 될 수뿐이 없습니다.
예, 그렇네요. 김선형부터 시작된 석점, 변기훈 다시 한번 김선형으로 돌아오는 석점이었고요. <laughs> 네, 응원단장 최준용 선수가 예.
<laughs> 자, 이게 본인이 못한 3점 슛을 이제 다른 선수가 해서 저런 모양이죠.
예.
근데 사실 3쿼터에서 3점 슛이 4개나 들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석점의 위력 12점까지 벌려놓고 있고요.
근데 저런 게 이제 몰아칠 때 나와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3쿼터에 4개가 연거푸 나오는 거는 그만큼 SK 입장에서는 도망칠 수 있는 시간이 벌었다는 거죠.
예. 근데 왜 때리는지 모르겠네요. 최준용 선수가요. <laughs> 채찍질을 하는 최준용 선수였습니다. <laughs>
참 재밌는 선수예요.
그렇네요. 예. 뭐 거침없죠. 뭐 행동이나 경기에 있어서도 그렇고 말도 있어서도 그렇고 정말 본인이 말했던 것처럼 그 SK의 돌아이처럼 예, 뭐 거침없습니다.
뭐 신세대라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참 부럽네요. 저런 자신감이.
네.
<laughs> 자, 최준용 선수의 오늘 아주 흥미로운 뭐 표정이나 행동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러면서도 속은 아, 나도 빨리 난 좀 내보내줘야지 왜 날 안 내보내지 이런 그 속마음일 겁니다.
예. 이종현 선수 열심히 지금 뛰고 있거든요.
아, 그 마음을 알아.
예. 아, 뭐, 예.
그 문경은 감독이 잠깐
그렇네요.
46초.
12점 차인데요.
네.
모비스는 빨리 한 자릿수대로 좀 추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3쿼터 끝나고요.
당연합니다.
예.
이번 공격이 중요하죠.
12점 차. 양동근. 자, 이종현 스크린 해주고 있습니다. top 쪽에서 함지훈. 아, 최부경 수비 좋아요. 이종현 받았습니다. 자, 6초, 5초 밑으로 fadeaway 슛!
짧아요.
불발. 리바운드 변기훈. 게시기를 보면서 시간을 조율하고 있는 변기훈입니다. 아, 3쿼터 들어서 역시 석점의 위력으로 SK가 상당히 많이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12점 차까지 벌어져 있는데요.
자, 저거는 또
자, 화이트 들어갈 때 함지훈이 파울로 끊어냈고요.
이제 함지훈 선수가 굉장히 영리하다는 거는요. 지금 팀 파울로 남아 있지 않습니까?
예.
시간을 보면서 딱 끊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직 하나의 여유가 더 있는 울산 모비스입니다. 이제는 팀 반칙에 걸리죠.
네, 걸렸어요.
자, 최부경을 빼주고요. 다시 김민수를 넣고 있는 문경 감독입니다. 역시 4쿼터 이종현 선수는 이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 체력 안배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저거는 아마 김선형 선수하고 화이트 선수하고 2대2 아니면 화이트 선수가 주는 척하고 1대1 뭐 이런 걸 겁니다. 1대1 하겠죠?
자, 3초, 2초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렇죠.
먼 거리 화이트! 석점 실패. 자, 하지만 3쿼터 12점 차. 오늘 경기 가장 많은 점 차이로 쿼터를 앞섰습니다.
네, 그래서 3쿼터에는 사실 함지훈 선수하고 화이트 선수 외에 다른 선수들의 득점이 모비스에서 안 나왔다는 거죠.
예.
반면 저 SK에서는 3점씩 4개를 한꺼번에 몰아쳤다는 거. 거기에 이제 3쿼터에 앞서난 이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12점 차, 모비스의 연승이냐 아니면 SK의 홈에서의 승리냐, 마지막 4쿼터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잠실 학생입니다.